일론 머스크가 게임 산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겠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머스크는 자신의 AI 회사인 xAI를 통해 AI 기반 게임 스튜디오를 설립하고 게임 산업을 혁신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xAI의 게임 스튜디오 설립. 머스크는 xAI를 통해 AI 기술을 활용한 게임 개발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그는 AI 기술이 게임 개발에 가져올 수 있는 혁신적인 변화를 강조하며 게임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를 위해 xAI는 AI 기반 게임 스튜디오를 설립하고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개발할 예정입니다. AI 기술의 활용. xAI의 게임 스튜디오는 AI 기술을 활용하여 게임의 몰입감을 높이고 플레이어의 경험을 개인화하는 데 중점을 둘 것입니다. 예를 들어 AI는 플레이어의 행동을 분석하여 게임 내 NPC non-player character의 반응을 실시간으로 조정하거나 게임의 난이도를 플레이어의 실력에 맞게 조절하는 등의 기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게임 산업의 미래. 머스크는 게임 산업이 AI 기술을 통해 큰 변화를 맞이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는 AI가 게임 개발 과정에서의 효율성을 높이고 새로운 형태의 게임 플레이를 가능하게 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또한 AI 기술을 통해 게임 내 스토리텔링과 그래픽의 수준을 한층 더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머스크의 비전. 머스크는 게임 산업에 대한 깊은 관심을 표명하며 게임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교육, 사회적 상호작용, 그리고 창의력 발휘의 장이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xAI의 게임 스튜디오가 이러한 비전을 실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게임 산업 진출은 AI 기술과 게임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 xAI가 어떤 혁신적인 게임을 선보일지, 그리고 게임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게다가 머스크는 게임을 통해 인류가 직면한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게임이 단순한 즐거움을 주는 것을 넘어 교육이나 환경 문제 해결 같은 실질적인 사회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도구로 변모할 수 있음을 믿고 있습니다. AI와 게임의 결합은 이러한 비전을 실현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게임이 플레이어들 간의 연결성을 강화하는 새로운 형태의 커뮤니케이션 플랫폼이 될 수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머스크의 포부는 단순한 게임 개발을 넘어 미래의 라이프스타일 변화까지 고려한 것이죠. 이제 그의 다음 행보가 가져올 변화를 기대하며 여러분도 그 여정에 함께 동참해보는 건 어떨까요? AI와 게임의 조화가 만들어낼 새로운 세계를 상상해보세요.